자, 이번에 내영정 두 번째 편.
두 번째.
자, 빈즈분은
약한 레본.
어디가 약하다는 거죠? 그리고 왜 글로리 메일스트롬이 아닌 거죠?
글로리 메일스트롬 덱을 짤 수가 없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저건 거짓말입니다, 판사님. 저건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내영정에서 새롭게 등장한 그랑블루의 떠오르는 샛별 고큐토스.
떠오르는 샛별은 레본이에요.
저리 아닙니까?
<laughs> 떠오르는 샛별은 레본인데.
저거 용화독전에서 나와야 됐잖아. 저거
제가 미리 낸지 난 모르겠대.
진짜 발매점 줄이고 자시고 간에 저렇게 합본을 내주면은 유저들이 다시 또 빠져나갈 텐데. 아유.
가위바위보. 아이고 내가 졌네. 이 게임 내가 지겠네.
거짓말도 참 잘하셔요 우리.
3개.
나도 3개. 오늘따라 영상에 소리가 많이 크게 했구만. 자, 그럼
스탠드 뱅가드 실노
자, 반가워도 캡틴 라이트 키드.
꼬맹이.
너무하잖아. 일단은 캡틴이라고
슈타라고 안 한 걸 다행이라고 해야겠다.
이미 했잖아. 라이드 멋진 로마리오 캡틴 <laughs> 캡틴 라미레시 캡틴 로마 아니. 캡틴 나이트 키드의 스킬도 한 장을 들어. 턴을 종료.
드로우.
선생 웃지마.
아니, 웃기잖아요.
안 웃기겠냐. 라이드 여러가스 여러가스로 어택.
발음 똑바로.
여러가스 파워 7000.
요르고스잖아.
여러가스 샤클 데미지 안 들어 turn end.
노가드. 와, 데미지 안 주려는 거 저거 씨.
저게 나온 걸 나온 거 어떻게 알았고.
라이드 캡틴 나이트 미스트.
슈트.
뭐 로마리오의 스킬을 못 쓰잖아 이 나쁜 인간아.
아, 어쩌자는 거지.
세파의 벤시를 콜.
아,
세파의 벤시를 어택.
노가드 유니콘 벤시 너무 아프다.
또 이상한 헛소리. 뭐 우리 채널에 뭐 이제 그거 당연한 거지.
노가드
체크.
드로우 트리거
엔드.
드로우 트리거 라이드 트리거
그냥 라이드 트리거라고 세 번 생겼나?
콜 트리거.
Call trigger.
왜 자꾸 콜콜.
시시콜콜하잖아. 그냥 있으면 9,000 attack.
역시 아재 채널이야.
카운터 스탠드.
역시 아재 채널이라서
아재 집은 내가 채우고 있지.
아재 개그를 저 사람 채우고 있어. 씨.
어쨌든 9,000이야. 어떻게 할래?
데미지 체크.
다시 한번 9,000이 간다.
노가드.
막을만하지. 다시 한번 9,000이 간다.
세파이 벤시로 가드.
12,000으로 attack.
노가드.
체크. Critical trigger. 효과 점검.
First check 로마리오. Second check heal trigger.
오호라. 제 뒤에 숨어서 공격을 피할 셈이군요. Turn end 시 공격을 4번 했다면 얘를 soul로 놓고 한 장 draw. Turn end.
우리 영상의 멘토가 뭔지 알아?
뭔데?
천천히 하자는 거야.
천천히야.
내가 하기 힘들다고.
천천히.
폭력 시위다. 저것은 폭력 시위가 분명해. 그러니까 우리가 저지한다. 코큐토스.
저지가 있어요 여기. 보스 protect 1. 두네.
프로젝트 2.
두네. 어쨌든 유니콘 벤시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유니콘 전
벤시를 계속 시키고 캡틴 라이트 미스트를 거기에 call.
캡틴 라이트 미스트의 효과.
카운터 블라스트. 내가 설명할 거야. <laughs> 왜 설명을 빼앗고 있어?
비리비리 바라보.
캡틴 라이트 미스트는 call 되었을 때 drop zone에 있는 grade 1일 limit 한 장을 superior call할 수 있지.
오호.
세파이 벤시를 superior call. 그리고 세파이 벤시의 skill. Drop zone에서 superior call 되었을 경우
NTD를 발동한다.
NTD는 또 뭔데?
솔 블래스트하고 한 장 draw지.
또 스페스타. 아니 또 그리고 코큐토스의 카운터 블라스트. 덱
Limit break.
limit break 안 돼서 아직.
안 됐구나.
데미지가 3장이야.
어휴, 이거 어떡해.
덱 위에서 4장을 까고
까고 사이좋게 trigger도 가고.
drop zone에서 조용히 해. Drop zone에서 soul에 있는 grade 3에 플러스 2장.
응.
지금 0장이니까 2장만 superior call.
지금 두 장. No.
이번에도 세파이 벤시.
이번에도 유니콘 벤시.
그만하지 아까. 그리고 그리드 쉐이드를 call.
그리드 쉐이드의 효과.
자꾸 내 거 막 대사 빼어서가 저 인간.
모든 것은 내 예상 아니다.
패를 한 장 drop zone으로. 덱 위에서 2장을 drop zone으로 보내고 drop zone에서 그리드 쉐이드 이외의 limit 한 장을 패로.
아, 더 많잖아.
유령 리걸스
그래.
엑셀 덱의 상대로서는 결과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세파이 벤시도 효과를 반드시 발동. 소울 블라스트 한 장 하는 것으로.
NTD를 한다.
NTD 그만해. 자, 그러면은 battle phase 빌드 쉐이드 파워 9000으로 attack.
노가드.
고큐 토스. 아직 drop zone이 10장이 안 됐기 때문에 파워는 그대로. 세파이 벤시 boost에서 파워 24,000.
노가드.
Twin Drive first check, second check, critical trigger. 파워는 나이트미스트에게, critical은 고큐 토스에게.
데미지 체크.
Oh yes!
아, 이거 참.
Yes! Yes! 다시 한번 더 세파이 벤시의 boost. 캡틴 나이트미스트 파워가 12,000, 14,000, 26,000, 36,000은 vanguard attack.
체크.
턴 종료.
Stand and draw. 최후의 패는 항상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다. Ride! Last card 레본! 이매지너리 기프트 엑셀2. 엑셀2의 효과로 한 장을 draw.
아 맞다, 이거 가져오는 거 잊었네.
뭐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네.
이 사람이 너무 목소리가 시끄럽죠?
네, 리사. 콜.
대답에 따라서 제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마이오 코로스. <laughs>
이거 이 시국에
콜 효과.
라는 말하기엔 우리들은 이미
우리들은 이미 덕후잖아.
그렇지.
오나지다로? 오나지다로?
아 잠깐, 저거 패에서 등장했을 때인가?
네. 아니, 아, 그러네요. 패에서 등장했을 때네요.
다행이다.
그러네요. 난 몰랐네.
아 그래도 아르고스가 나오면 좀 그런데.
그렇다면 난 레본 효과 얘를 rest하고 니 파워 마이너스 5000. 그리고 rest한 효과로 얘는 스탠드하고 파워 플러스만 자체 효과지롱.
아 저거 콤보가 너무 싫어. 저런 노동 효과니까 저거 애니에서도 안 나왔지. 저런 효과가.
14,000은 뱅가드를 attack. 효과 카브라고 이 카드 스탠드. 딱 망가져내면 딱 이거 intercept 하면 되겠네.
말대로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싫다.
다시 한번 14,000으로 attack.
노가드 트리거야 나와라. No trigger.
대신 스컬 드래곤이 나왔다고 합니다.
Attack 시 내거 rest되어 있는 카드가 4장 이상일 경우 얘들 전부 파워 플러스 5000 각각 효과를 가지고 있지. 그래서 파워가 얼마일까? 와, 27,000! 25,000 가다면 되겠네. <laughs>
No guard. Damage trigger check. Critical trigger. 효과 전부 뱅가드.
어휴, 그래봤자 17,000이잖아. 자, 레본, 네리사 합동 공격 시 레본은 내 rest에 되어 있는 카드가 5장 이상일 경우 드라이브 플러스 1, 파워 플러스 15,000. 그리고 현재 상대 뱅가드의 파워가 원래 파워와 다를 경우 얘는 가불하고 스탠드, 얘는 패 한 장을 버리고 스탠드.
너무하다.
그래서 35,000이야. 2만 가다면 되겠네.
가드! 유령 돌프. 완전 가드다.
Drive check, first check, second check, third check, heal trigger. 파워는 갈레아스. 그래서 이렇게 하면 27,000이야. 15,000 하면 되겠네. 간단하지.
그래, 간단하네.
응. 간단하네. 다행이지. 24,000. 야, 망가든데?
나이트 스피릿 가드.
Turn end. 왜 따로 두는 거죠?
이거 한 묶음당 10장.
아, 그렇구만.
계산하기 쉽게. 드로우. 다시 한번 더 비옥의 사령으로부터 태어나는 주술사여, 이곳에 나타나서 저 녀석들을 전부 다 죽여버려!
와, 본심이 나오네. 저기서 본심이 튀어나오네.
프로젝트 2. 그리고 고큐토스 리미트 브레이크.
오늘 밤도 이렇게
뭐
하다 잠이 든다.
limiter 4장을 drop zone으로.
어이,
오, trigger 안 갈렸어. 그리고 이번 soul에 고큐토스가 한 장 있으므로 3장을 스페이어 콜.
세 장이요. 세 장 속에 세.
역시 우리 채널의 아재 개그 담당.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아니고 이게 뭐가 다르냐?
왜요?
이건 밀어내기, 이건 원래 있던 거.
그렇지. 너가 이상한 놈이 아닌 거야.
아니, 원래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세파이 벤시의 효과 소울 블라스트.
유니콘 벤시.
자꾸 유니콘이 왜 나와. 그리고 그리드 시드 스킬 절대로 하고 싶지 않아요.
왜요?
저 형이 저러고
예쁜 애 집어넣으라고.
예쁘네.
저기서 집어도 되지 않나?
아, 네? 네, 네. 고큐토스 스킬로 인해서 drop zone이 10장 이상인 경우 파워 플러스만. 로마리오도 같은 효과로 파워 플러스 4000.
네. <laughs> 네. 네. 네.
First check, second check, heal trigger.
와, 저걸 heal을 해버리네. 이게 게임이야? <laughs> 저게 게임인가?
파워는 이쪽에는 그리드 쉐이드에게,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그리드 쉐이드 파워 19,000, 24,000, 32,000, 36,000으로 vanguard attack.
No guard, heal trigger, 파워, 나도 회복.
36,000으로 rear guard에 있는 아르고스로 attack.
내 방패는 아르고스에게. 깡.
End.
<laughs> Stand. Draw.
안 그대다 뭐지?
아, 참고로 최후의 패는 딱 한 장만 있는 게 아닙니다. Ride. Last card 레본.
Last card가 아니고.
엑셀2 한 장 draw. Call. Call. 레본의 효과. Rest하고 파워 마이너스 5000, 그리고 네리사의 자체 스킬로 soul blast하고 파워 플러스만 스탠드.
나와버렸다. 아,
Praise the Sun. <laughs> 17,000으로 vanguard를 attack. 15,000 가드하면 됨. 간단하지.
예쁜 애로 가드.
예쁜 애로 가드.
이걸로 drop zone 20장. 다음 턴 내 턴이 되면 코큐토스의 효과가 있다.
23,000으로 attack. 2만으로 가드하면 돼. 간단하지.
유령릭으로 가드.
그러면 뭐 14,000 간단하지.
14,000 가드하기도 참 애매하게. 아,
만가드하면 되잖아.
로마리
못하면 이거 intercept 하시던가.
25,000짜리를 그렇게 쉽게 버릴 수야 있나?
그럼 24,000.
그래, 여기서 쓰지 뭐.
Attack 시 대 rest된 rear guard가 5장 이상이라면 파워 플러스 15,000, 그 드라이브 플러스 1, 그리고 soul에 grade 3이 있으면 critical plus 1. 그리고 attack한 때 상대 공격력이 다르면 스탠드.
아, 그럼 일단은 이걸로 가드.
Drive check! Draw trigger power. Second check. Critical trigger 전부.
아재.
Third check.
Critical만큼은 안 나오길 바랬는데.
29,000으로 vanguard를 attack.
29,000.
29,000이면 된다 이거야.
유령릭 드레드 쉐드 인터셉트.
자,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줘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Attack 시 만증나 일단 27,000.
No guard. Damage trigger check.
Turn end.
End phase 효과는 안 봐줘?
당연하지. <laughs> 한장 draw end. Final turn.
저 형 아까 전에 뭐 먹은 거야 대체? 아까부터 트름하고 있어.
햄버거.
드러내야겠다. 상대니까. Ride는 skip.
오케이.
도쿄토스 Limit Break.
왜 limit break라고 하는 거지?
아 잠깐만.
우와! <laughs> 우와!
죄송해요.
아니 왜 뭐가? 이거 봐봐.
와, 대단해.
침몰했어. 바다에 다 빠졌어.
바다에 다 빠져버렸네 이거.
세 장을 Superior Call. 여기서 모든 것을 건다.
우와, 대단해.
안 그러면 내가 죽는다. 스카로 드래곤 그리드 쉐이드.
오씨.
두 장 버렸고, 그리고 마지막 한 장은 로마리오. 아니, 아직 로마리오 말고. 현재 29장. 그리고 드리드 쉐이드 스킬을 발동. 한 장을 버리고 이걸 30, 32, 31. 브랑가르 페로 브랑가 레이디를 버리고 콜 바이올렌트 브랑가. 이걸로 나의 필승 패턴을 장착한다. 소드 블라스트. 얘를 한 장 버리고 이것을 브랑가를 상대로 드레드 제로를 드라이브한다. 파워 플러스 5000. 도쿄토스 파워 44,000. 그리고 자신의 효과로 파워 플러스 2만. 그리고 크로스 critical. 이쪽도 파워 플러스 5000에서 아니 4000에서 파워 44,000이다.
자, 그렇다면
그냥 완전 가드 짱
안 돼.
카드 손실.
난
제 크리티컬 트리거 효과안정. 효과안정 브랑카에게. 네, 카운터 체크 no trigger.
나
엔시 브랑카
22,000, 62,000, 47,000.
4만. 그래드의 그래드대로 가는 거잖아. 제발 이기나 이기나 이기나. 이겼어! 여러분, 그랑블루다. 아쿠아포스.
어마어마한
여러분, 끝났습니다. 이걸로 대형평 클랜 정리 끝. 다음 시간에.
난 내 소설이.